안녕하세요. 웨더뉴스 채령입니다. 일요일인 오늘도 낮 한때 다소 구름은 많겠지만 대체로 맑고 따뜻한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 다만 제주도는 점차 흐려져 오후부터 밤사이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질 수 있겠습니다. 오늘도 미세먼지 걱정은 없겠는데요. 자외선이 강한 만큼 외출하실 땐 자외선 차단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함께 살펴보시죠. 오늘 우리나라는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는데요. 제주도는 그 가장자리에 들면서 차차 흐려져 오후부터 밤 사이에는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도 어제와 비슷한 기온 분포를 보이면서 따뜻하겠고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동풍의 영향을 받는 동해안 지역은 저온 현상이 이어지면서 서늘하게 느껴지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보통에서 좋음 단계를 보이겠고요. 자외선이 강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 계속해서 바람이 강하게 불겠는데요. 시설물 관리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내일까지 대체로 맑고 따뜻한 날들이 이어지겠는데요. 다만 석가탄신일인 다음 주 화요일부터 흐려지기 시작해 수요일에는 전국에 또 한 차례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늘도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는데요. 주말을 맞아서 나들이 계획 있으시다면 얇은 옷을 여러 겹 겹쳐 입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채령이었습니다.